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사랑하시는 주사랑교회 성도님들, 지난밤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월요일 아침을 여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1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다른 어떤 특별한 의식보다, 특별한 감정보다 그저 주님을 한 번이라도 더 기억하고 감사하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37절과 38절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은 고민하고 슬퍼하시며 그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된 이 상황에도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은 30에 판 유다와 군인들이 이곳 겟세마네로 곧 와서 예수님을 죄인 취급하며 체포하기 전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간절하게도 기도하셨는데 40절에 제자들은 잠들어 있던 것입니다. 역시 꾸중을 듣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우리와 같은 제자들 입장에서는 꾸중 듣게 된 이 상황이 다소 당황스럽고 억울하기까지 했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제자들과 함께 배 위에 계실 때 광풍을 만나던 그 순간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광풍을 만난 배 위의 상황도 지금과 같은 위급 상황이었는데 말입니다. 마가복음 4장 37절에서 39절 말씀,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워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예수님도 주무셨고 제자들도 잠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성품을 떠올려 보면 제자들이 단지 잠들었다고 꾸중하실 분이 아니십니다. 달리 말하면 예수님도 주무시는데 제자들이 그 숱한 사역의 현장을 따라다니는 것이 좀 쉬웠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제자들이 잠든 것은 문제가 되지 않았던 상황인 것입니다. 성경은 오히려 시편 127편 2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잠은 보약입니다. 그런데 겟세마네에서는 조금 달랐습니다. 잠들어 있던 제자들은 꾸중을 들어야만 했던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때를 몰랐던 것입니다. 이들은 잠이 들어서 혼난 것이 아니라 때를 모르고 잠들었던 까닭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지금 이 겟세마네의 장면과 그 이후 이번 한 주 예수님의 발자취를 떠올려 보십시오. 물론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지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육신이 피로하여 잠든 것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때를 모르고 영적으로 잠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힘들어하며 불평하고 앉아있을 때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한 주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날인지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